네, 사수관 전투 첫 번째 전투입니다. 사수관 전투는 두 가지 전투가 연속으로 벌어집니다. 그중 첫 번째 사수관 전투입니다. 반동탁 연합군이 동탁을 무찌르기 위해서 전국에서 모이고 낙양으로 진군을 합니다. 동탁은 그 연합군에 맞서서 화웅을 내보내는데, 화웅이 또 유명한 말을 남기죠. 닭 잡는데 어떻게 소 잡는 칼을 쓰겠습니까? 하면서 여포 너는 쉬어라, 내가 잡아올게 하고 나가죠. 또 반동탁 연합군에서는 강동의 호랑이 손견이 이것저것 잴 것 없이 눈치 안 보고 선봉으로 출진을 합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꼬여요. 왜냐면 군량을 담당했던 원술이 손견한테 군량을 제때 보내주지 않습니다. 저번 스토리에서도 그런 내용이 나왔죠. 원술은 이제 삼국지 공식 양아치입니다. 정말 진짜 이런저런 양아치 짓을 서슴치 않는 양아치이기 때문에 처음 등장부터 이런 일을 벌여요. 손견이 공을 세우면 배 아프니까 군량을 안 보냅니다. 이제 손견 진영에서는 지금 배가 고파서 난리가 났어요. 손견 뭐라고? 분량이 안 왔다고? 원술 그 자식은 그럴 줄 알았어. 황개도 한마디 하고 배고파요 찡찡. 어떡하지? 야, 나라고 뭐 어떡하냐. 내가 없는 밥을 만들 순 없잖아. 어떡할래? 그랬더니 한당도 우리 어떡하죠? 우리 큰일 났다. 얘기를 하고 이제 좌절을 하고 있는데, 네, 이 장수가 화웅입니다. 화웅이 그때를 놓치지 않고 야습을 합니다. 밤에. 또 밤에 배가 또 제일 고프지 않습니까? 그래서 손견 깜짝 놀래가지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제 도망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도망을 가야 되는데 양 코너에서도 적군들이 쳐들어옵니다. 번주, 정보, 우리 용감한 정보가 막으러 가는데 배가 고파 힘이 없어요. 오른쪽에서도 장제 나타납니다. 한당, 에이 어쩔 수 없지. 배고파도 또 막아야 돼 하면서 막고, 황개랑 손견이랑 조무는 이제 도망을 가야 되는데 도망갈 길이 이제 여기밖에 없죠. 뒤밖에 없어요. 안 돼, 나 싸울 거야. 이렇게 도망갈 수 없어. 내가 호랑이의 가오가 있지. 어떻게 도망가. 근데 이제 조무가 한 가지 계책을 내는데, 계책이라기보다는 이제 손견 대신에 자기가 이게 앞을 막겠다. 그래서 대영 하면서 조무의 자 대영. 그래서 주공은 얼른 빨리 이 포위를 벗어나라. 황개, 야, 너 어떡하려고? 그랬더니 내가 여길 막겠다. 난 죽어도 상관없다.
그래서 황개랑 손견은 이제 뒤로 빠지고, 조무랑 손견이 비슷하게 빨간 두건을 쓰고 있었거든요, 당시에. 그래서 아마 내가 여기 있으면 자신을 손견으로 오해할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 앞에 막고 있을 테니까 넌 빨리 도망가라. 도망을 가고요. 실제로 이제 얘네들은 조무가 이제 손견인 줄 알고 얘를 막 잡으려고 하고, 그 틈을 타서 황개랑 손견은 이제 도망을 가는데, 퇴로에도 이제 적군이 와요. 호진이란 장수가 오고, 그래서 황개는 야이씨 비켜라 하고서 하는데, 이때 마침 유비의 후군이 이상함을 알아채고 이제 도와주러 옵니다. 이제 전투가 시작이 되는데요. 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성삼국 촉한전은 숨겨진 이벤트와 그 도전 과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수관 전투 1에서도 뭐가 있나를 살펴보면, 일단은 기본적인 전투 목표는 살아남는 거예요. 패배 조건은 뭐냐면 유비하고 조조가 사망하면 안 되고, 승리 조건은 손견을 구하면 되는데 15턴까지예요. 15턴까지 일단 아군이 생존하고 손견을 안 죽이면 되고, 그런데 이제 숨겨진 그 고급 도전 과제가 뭐가 있냐면 14턴 안에 적군을 절멸시키면 초로쟁영이라는 고급 도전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차피 적군 전멸을 한다고 하면 화웅군 장수 4명도 퇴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요 도전과제 숲의 유형하고 적군 전멸 요 두 가지를 동시에 한번 달성해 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꼭 지나치면 안 될 이벤트, 장비를 남쪽 마을 진입, 요 마을입니다. 요 마을. 요 마을에 진입시켜 가지고 산적을 살려주면 또 하나 이벤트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저장을 좀 하고요. 자, 그러면 일단 유비는 이제 틈 날 때마다 그 열매를 먹어줘야 됩니다. 이 열전을 높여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앞으로 쭉 가서 무력의 열매 하나 먹어주고요. 공격력도 상승. 관우가 가서 통술 열매 하나도 먹여주고요. 장비는 쭉 갑니다.
네, 이제 2턴이 되면 조조가 또 등장을 합니다. 우군으로. 근데 중요한 건 유비랑 손견이랑 대화를 꼭 해야 돼요. 다음 전투에서 이제 고정도를 획득해야 되기 때문에 고정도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고정도를 이제 얻지 못하면 거의 이제 앞에 전투는 클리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고정도를 꼭 얻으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유비랑 손견이랑 그 대화를 하기 전에 조조랑 손견이 만나서 대화를 해버리면 유비랑 대화도 하지 않고 그냥 손견이 퇴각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유비, 손견 대화를 못 보니까 고정도를 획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주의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저걸 이제 빨리빨리 없애주고, 네, 조무는 이제 오래 살아남을수록 좋은데 이게 조무를 우리가 컨트롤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운에 맡겨야 되죠. 손견군의 장수들이 죽는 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뭐 죽을 수밖에 없어요. 살릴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중요한 건 얼른 빨리 손견과 유비의 대화를 봐야 된다. 그거를 주의하셔야 돼요. 손견과 일단 얘를 한번 올라가서 얘를 없애면서 대화를 한번 보죠. 네, 이렇게 손견과 유비가 대화를 나누고요. 네, 대화를 하면 정보랑 한당도 가버려요. 황개랑 다. 네, 조무 이렇게 냅두고. 그래서 불쌍한 조무는 여기서 이제 죽음을 맞겠죠. 자, 일단 이제 유비와 손견의 대화는 봤기 때문에 이거는 치우고, 이제 관우와 화웅이랑 조무의 대화. 근데 원래 이제 모든 대화를 다 보면 좋은데 진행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못 보는 대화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모든 대화를 보면 좋지만 대화를 보는 거를 너무 미련을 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쭉쭉 진행을 하고, 네, 그래서 조무는 주공을 외치며 속으로는 되게 욕을 했을 것 같아요. 야, 이 새끼 가란다고 진짜 가냐 하면서 죽고, 그래서 이제 원래 손견의 사총사, 손견 휘하의 4명의 장수, 정보, 한당, 황개, 조무, 원래 4명이었는데 조무는 여기서 이 사수관 전투에서 원술이 밥을 안 줘가지고 이제 공복에 싸우다가 비명 행사를 합니다. 아니, 조무가 끝까지 살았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잘못하면 손견이 죽었을 수도 있는 그런 위급한 상황에서 주인의 목숨을 지키고 자신은 이렇게 전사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벤트를 한번 보죠. 장비의 이벤트. 여기에 들어가서 쌀을 하나 얻고 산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산적이 이제 장비를 나쁜 놈이라고 오해를 해서 이제 공격을 하는데, 이제 장비가 이제 얘를 죽일까 살릴까 고민을 하다가 1번을 선택해서 살려줘야 다음 사수관 전투에서 이벤트가 발생해서 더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살려준다를 선택하고요. 2번은 바로 죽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번을 선택해도 얘를 죽이고 통솔 열매 하나를 얻을 수 있는데, 1번을 선택해서 사수관 전투 2에서 또 하나의 이벤트를 실행시키면 5가지 열매를 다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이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1번을 선택해서 이 산적을 살려줘야 됩니다. 근데 이 산적도 원래 산적이 아니라 원래 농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게 어려우니까 산으로 들어가서 산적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장비가 딱 하니까 놔줄게, 절 도망가 해서 이렇게 놔줍니다. 그래서 1번을 선택해서 꼭 그 산적을 살려줘야 된다는 거. 그죠? 여기다가 1번 선택. 네, 이렇게 해서 요 이벤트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남은 건 뭐냐면, 이제 적군을 다 없애면 돼요. 남은 거는 적군만 더 없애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길이 좁기 때문에 한쪽을 터서 뚫고 들어가게 좀 만들고, 죽을 뻔했습니다, 유비. 요래서 민첩성이 중요한 거예요. 민첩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한번 막아서 살았죠. 죽을 뻔했는데. 한번 보급을 하고 관우로 한번 때려주고, 장비도 빨리 합류를. 야, 임마 유비 보급을 좀 해주지. 화웅과 관우의 대화가 네, 마침 발생이 됐고, 이제 관우한테 이제 죽을 운명이죠. 다음 전투에서 화웅은. 예, 저장 또 가고요. 일단은 관우로 먼저 이 녀석을 쳐주고, 아, 들어갈 수가 없네요, 유비가. 그러면 일단은 선풍으로. 그래서 이제 빨리빨리 몰려드는 적군을 없애주시면 됩니다. 일단 처음부터 없애지 마시고 이렇게 유비로 책략으로 얘를 죽여서 요 틈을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좀 차례를 좀 생각하셔가지고 적들을 지워 나가시면 조금 빨리 여기를 뚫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쳐주고, 오케이, 두 번 들어갔네요. 이렇게 해서 세로신을 적당히 써가면서 적들을 없애주시면 어렵지 않게 뚫어낼 수가 있습니다. 또 조조군이 또 화력이 또 좋아요. 그래서 굉장히 우리 편일 때는 참 믿음직스럽습니다. 쭉쭉 올라가죠. 쭉.
쭉 가서 관우는 빨리빨리 앞으로 떨궈 놓으시면 되고, 얘는 어차피 다음에 날 칠 테니까 아이템을 먹으러. 네, 해독제 얻었고요. 뭐 해독제나 산천수나 뭐 그게 그거기 때문에 크게 미련 두지 말고. 네, 두 턴 남았습니다. 두 턴 안에 이 적들을 얼른 얼른 없애줍시다. 그래서 막으면 안 돼. 아, 이럴 때는 새로신 해야죠. 새로신하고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14턴 안에 적들을 말끔하게 정리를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뭐 크게 어려운 전투가 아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포인트는 이제 관우를 앞세우는 거, 관우를 앞에다 우겨놓고 관우의 반격기를 노려라. 이게 이제 이 전투의 포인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14턴에 모든 적들을 전멸을 시켰고요. 네, 이어서 사수관 전투 두 번째 전투가 이어집니다. 요 두 번째 전투는 다음 시간에 공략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